그러니까 이제 일어나진 아니지만 그게 나와 맞겠네.
하는 건데 뭐. 네.
나의 성향이랑 요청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. 아니, 저 돈 빌려주고 받는 것도 너무 힘들어하는 사람인데.
그렇죠.
그래서 이게 맞을까? 그게.
그래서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, 세입자분하고 아 이게 좀 차가워 보일 수도 있는데 거리를 좀 둬야 돼요.
예, 예. 예. 예.
항상 너무 가까워질 필요가 없어요.
음. 아.
돈 아까 얘기한 건 제가 자세히는 모르지만 내가 아는 사람들, 지인들이랑 그랬을 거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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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런 사람한테는 나도 못해요.
음.
나는 아이 그냥 내가 줘버리지 뭐라고 나도 생각하는 사람인데, 그래서 세입자는 잘 얼굴도 잘 안 보고, 뭐 아까도 전화 오긴 했지만 그 세입자 계약을 많이 하게 되면 그날 딱 하루만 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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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다시는 볼 일이 생각보다 없어요.
음.
이거는 사람들이 말했을 때 야 그 이삼십만 원 모아서 언제 부자 되냐 라고 얘기할지 몰라도 단기적으로 짧게 보는 사람들의 단편적인 시야라고 저는 생각해요.
아, 맞아요. <laughs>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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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선생님은 누구보다 긴 관점으로 잘 보시는 연습과 훈련이 경험이 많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
이십만 원씩 오 년, 십 년이면 이백이 되고 삼백, 오백, 천만 원이 되는 거는 꾸준히 하면 분명히 누구보다 더 악착같이 잘 해낼 수 있는 분이라고 전 생각이 들어요. 지금처럼만 꾸준히 하면 선생님도 이 부자에 대한 열망이 누구보다 있는 사람이잖아요. 그럼 이걸로 월세 천만 원, 이천만 원 부자가 돼야지 라는 개념이라기보다 이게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면, 어느 정도 선생님 예전에 일하셨던 월급 정도의 수준이 되면 다른 일을 할 때 조금 더 넉넉하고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
그러면 다른 일을 할 때 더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고 오래 갈 수 있는데 분명히 얘가 월세가 힘이 되더라고. 그러면 이거에서 부자가 되는 게 아니고요, 이거에서 부자가 된다고 난 생각하는 사람이에요.
아, 맞아요.
그리고 하다 보면은 얘도 소식들이 또 들려오는 일이 분명히 생겨요. 오래 갖고 하다 보면.
<laughs> 아, 예. 예.
그래서 저는 이만한 부동산이 없다고 생각해요.
어.
그래서 저도 지금 꾸준히 하는 것 같고.
계속 하세요.
아 그럼요.
선생님 제자들 맨 뒤에서 이렇게 갈게요. <laughs> 천천히.
어, 저도 아까 방금 영상 하면서도 집 계속 내놓고 손님 오고 그러잖아요.
<laughs> 예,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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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 또 그런 게 있었어요. 이 투자를 하는 게 제가 약간 이렇게 생겼잖아요. 이렇게 산, 생긴 사람이랑 계약을 했는데 이렇게 밀리게 됐을 때, 월세를 밀렸을 때 내가 그 사람한테 월세 주세요 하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?
음, 네. 네.
남한테 이렇게 요구하는 게 저도 좀 어렵더라고요. 내 권리지만 한 달 밀리셨는데 그 다음 달에 같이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오죽하면 밀렸을까?
어렵죠. 그렇죠.
내가 그거를 밀린 사람한테 또 달라고 할 수 있을까? 그것가 이 차인 거예요. 일 차는 수업이지만 이 차적으로는 이게 나, 나한테 맞을까?
어, 네.
이걸 음, 음.
그렇게 밝은 에너지를 갖고 월세 주세요, 밀렸어요, 이렇게 얘기하기가 어렵다, 그거네요.
네, 그게, 그게 저의 목소리랑 인상이 너무 이게 안 어울리는 거예요.
네. 음,
보통의 집주인 인상이랑 약간 목소리가 좀 약간 단점인데 어리잖아요, 목소리가.
그럴 수도 있죠. 음, 음.
사십 대 같지는 않거든요, 제가 봐도. 근데 월세 주세요 이랬을 때 쉽지 않겠다, 이게.
아, 근데 그 고민을 제가 요새는 지금의 저는 별로 하지 않는 것 같긴 한데, 스물여덟 살에 처음 시작하면서 그때 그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응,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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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시구나. 네,
보통 나보다 열 살 이상 많은 사람들이 내 세입자로 올 건데,
네, 네.
예.
아, 이 나이 어린 젊은 친구가 월세 뭐 밀리거나 했을 때, 아, 이거 내가 잘할 수 있을까?
예.
그리고 저는 굉장히 소극적이고 내성적인 사람이에요.
음. 네.
이 깊숙한 곳에.
아.
나는 얼마나 이렇게 영상 찍고 하는 거 굉장히 노력 많이 하는 거예요.
<laughs> 잘 어울리는데요?
깨부시는 거예요, 내 스스로를.
<laughs> 아, 아.
그런 사람이 그런 얘기를 어떻게 하지 하는데, 그거는 말로 할 때는 별로 없어요.
어.
보통 문자로 해요. 제 세입자분들이랑 전화하고 이런 적이 언제 어떤 시기든지 월세 밀린 세입자는 항상 있거든요.
네, 그쵸. 네.
근데 거기 세입자한테 항상 전화하고 그러지 않아요.
아.
다 문자를, 카톡을 해요. 답장 안 주고 이런 세입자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전화 그래도 안 해요, 전.
음.
매일 아홉 시에 맨날 그 월세 입금 부탁드립니다. 답장 부탁드립니다. 그냥 로봇처럼 형식적으로 계속 보내요.
음. <laughs>
만약에 전화 통화를 해야 될 일이 있으면 밝게 하는 건 모르겠어요.
음. 음. 좀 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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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거는 노력을 해야 돼요, 선생님이. 그래서 아 거기서 뭐 일부러 <laughs> 슬픈 얘기를 할 건 아닌데, 아 나도 이거 대출 내고 하는 거여서 혹시라도 이번 달 이때까지 혹시 못 주시면 좀 이사 나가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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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. 음.
나도 이자 내기 너무 힘들다. 이때는 선생님의 불편한 요소들을 다 갖고 와야 돼요.
음.
아, 나 아이가 셋이다. 학원비 내기도 지금 힘들다. 뭐 이런 거를 자꾸 끌어와서 너보다 더 힘든 사람이야를 우회적으로 보여주려고 하는 것은 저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
네. 어. 음. 음.
근데 월세 날 혹시 안 들어오면 월세 입금 부탁드린다고 문자 하나 보내주는 게 효과가 있어요.
아.
거기서 전화할 필요는 없어요, 어차피.
아. 문자로 하시는구나.
문자는 꼭, 문자는 전 잘 안 보내긴 하는데, 이게 항상 사람들이 또 저에 대한 선입관이 뭐냐면, 제가 뭐 집이 서른여덟 개, 뭐 세입자가 서른여덟 명이 있으니까 그럼 저 사람은 매일 그 월세 체크하느라고 막 연락하고 하루 종일 신경 쓸 일이 너무 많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이게 되게 재밌는 게, 그러면 한 삼십팔 명 있잖아요.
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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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밀리는 사람만 밀려요.
음.
대다수는 제 날짜에 아니면 편차가 이, 삼 일 정도 편차 주고서는 거의 잘 맞춰줘요.
음.
근데 항상 십 퍼센트가 밀려요.
음.
그러면 십 퍼센트는 바탕화면에 빼놨어요, 카톡을.
<laughs>
그럼 요 사람만 신경 쓰면 돼.
어.
그럼 저도 한 두세 명 정도거든요. 두세 명 정도만 꼬박꼬박 그 날짜에 월세 입금 부탁드린다고 하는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리고 뭐 안 되면 전화해야 되는데 저도 그때 정중하게 얘기를 하죠.
음. 음.
거기서 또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아 월세 좀 주세요 뭐 이럴 거는 아니잖아. 목소리를 어려운 얘기 하는 건데 하는 건데 뭐.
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일어나진 아니지만 그게 나와 맞겠네.
네.
나의 성향이랑 요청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, 아니 저 돈 빌려주고 받는 것도 너무 힘들어하는 사람인데 그런 일이 저도 있어 왔었으니까 안 그럴 것 같지만, 그래서 이게 맞을까?
그렇죠. 네.
그게 예, 예.
그래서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, 세입자분하고 아 이게 좀 차가워 보일 수도 있는데 거리를 좀 둬야 돼요.
예. 예.
항상 너무 너무 가까워질 필요가 없어요.
음, 아, 저한테는 좋은 친구예요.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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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돈 아까 얘기한 건 제가 자세히는 모르지만 내가 아는 사람들, 지인들이랑 그랬을 거잖아요. 그런 사람한테는 나도 못해요.
음, 음, 음,
나는 아이 그냥 내가 줘버리지 뭐라고 나도 생각하는 사람인데, 그래서 세입자는 잘 얼굴도 잘 안 보고, 뭐 아까도 전화 오긴 했지만 그 세입자 혹시 계약이 파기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계약을 만약 하게 되면 그날 딱 하루만 봐요.
음, 음,
그리고 다시는 볼 일이 생각보다 없어요.
음.
네.
저한테는 좋은 친구예요.
가까워지지 않고.
아, 그럼요. 그거 되게 중요해요.
음, 음.
뭐 명절날 명절 잘 보내세요 뭐 요런 거, 나는 뭐 그런 거 하신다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막 공감이 안 돼요.
아우. 아. 아, 아. 아.
나도 불편해요, 세입자가.
아.
세입자도 내가 불편해요. 서로 불편하기 때문에 제일 좋은 집주인과 세입자의 관계는 아예 연락 안 하고 들어올 때도 얼굴 안 보고 나갈 때도 안 보는 사람이 저는 베스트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거여서 항상 거리를 좀 두는 것도 좋지 않을까.
알겠습니다. 아. 아. 저한테는 엄청난 충고예요.
예, 그러니까 다 이렇게 내 사람이고 가까워질 문화센터에서 그렇게 하면 되고, 예.
예, 팁이에요. 예. 예. 아, <laughs> 금방, 금방 친해지니까. 예.
<laughs> 세입자랑은 그 웃음은 좀 아끼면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예. 예. 네, 네, 네. 아, 그래.
너무 어, 그 밝은 에너지와 긍정적인 기운들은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선생님 가족분들하고 선생님 지인분들하고 나누면 되지, 세입자한테는 좀 미안하긴 하지만 어차피 안 보실 거라고 생각해서 <laughs> 거리를 두는 연습을 저는 해요.
<clears throat> 음, 음, 음. 예. 알겠습니다. 음. 음. <laughs> 알겠습니다. 네.
네.
아, 그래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집도 공개해 주시고 선생님의 지난 과거 부동산 투자와 주식 투자 그리고 민감한 선생님 거주 돈 이야기까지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나눠주신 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음.
선생님. 오늘 못다한 얘기는 선생님 다음 집에서 이어서 네. 얘기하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저는 너무 고칠 게 없으니까 민망한 거예요.
<clears throat> 음. 음.
선생님한테 봐달라고 하기가.
아이, 아이 뭐 선생님하고 이렇게 얘기 나누는 게 이게 저 하는 일의 가장 큰 즐거움이에요.
죄송하고. <laughs> 네. 아, 어. 반가워요, 너무.
이게 핑계 잡기가 너무 좋잖아요.
네. 그러니까. 네.
명분은 어쨌든 있잖아요.
네.
지금 내가 그래도 한번 본다라는.
네. 봐주면서, 예. 여기가 천장이 곰팡이가 있더라고요.
음.
다 끝났는데 계속. <laughs>